멋쟁이라 불리는 이들에게 필수품처럼 여겨지는 구두. 하나하나 사람의 손을 거쳐 재단하고 붙이고 꿰매야 탄생하는 단 한 명을 위한 구두 수제화. 장인의 손끝에서 피어난 명품 신발. 나만을 위한 맞춤 신발을 만나본다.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이곳은 수제화의 메카라 불리는 곳이다. 한때 천여 개의 구두가게가 성업 중이던 이곳. 이제 값싼 공장 신발과 중국산 신발에 밀려 이제는 그 흔적만 남아있을 뿐이다. 이제는 흔적조차 희미한 그 영광의 시절을 지나 지금까지 성수동 구두거리를 지키고 있는 수제화 가게가 있다. 명장제화의 정영수 사장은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수제화를 만들어왔다. 평생의 업이 된 수제화 작업. 그 시작은 철없던 시절 맛있는 유혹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한다.
우리 친구 자영이 신발집 했었는데 신발 만들 때서는 조그만한 못 있어요. 뭐 그거 잘 발라주면 짜장면 사주고 이랬거든요. 그래 그 짜장면 먹는 맛에
24살, 대구에서 서울 명동에 올라와 커다란 구두가게에서 취직해 일을 한 후 수제화 가게가 모인 성수동에 자리를 잡았다.
사실은 이 구두의 수제화 개념은 신발 하나 만들 때 뭐 창, 굽, 중창 이런 걸 하나하나 손으로 작업자가 따듬어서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이제 핸드메이드 손으로 만들어서 이루어지는 걸 말하고,
수제화라 해도 모든 과정을 손으로 만든 구두는 보기 힘든 요즘. 정영수 사장은 100% 수제화 구두를 만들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다. 수제화를 만들 때 제일 처음 하는 것은 발의 치수를 재는 것이다. 이때 길이뿐만 아니라 발등 두께도 함께 재야 내 발에 꼭 맞는 신발을 만들 수 있다. 다음은 목행 만들기 과정이다. 목행은 구두 모양을 잡는 기본 틀을 말하는데 목행의 모양에 따라 둥그런 모양의 구두를 만들 수도 있고 뾰족한 모양의 구두를 만들 수도 있다.
옛날에는 전부 다 이걸 나무로 다 했죠. 요즘 이제 나무가 자꾸 이제 형태가 자꾸 돌아가고 하니까
이제는 세월이 흘러 나무 목행에서 플라스틱 목행으로 그 재질은 바뀌었지만 마지막까지 일일이 손으로 쓸고 다듬는 그 제작법만큼은 변하지 않았다. 다음은 구두의 모양을 디자인하는데 30년 가까운 경력을 갖고 있는 정영수 사장. 구두를 그리고 오리는 손길에 거침이 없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두 제작에 들어가는데 그 시작은 구두의 가죽을 고르는 것이다. 구두의 가죽은 말, 소, 악어 등 다양한 종류의 가죽으로 만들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가죽이 있다.
오늘 하는 남자 신발은 소가죽입니다. 좀 고급스러운 가죽들인데 이게 송아지 피, 중송아지보다 조금 어린 소입니다.
이제 구두를 오래 신었을 때 어떻게 모양이 변할 수 있는지까지 꼼꼼하게 생각해서 재단을 하는데 수제화 한 켤레를 만드는데 6조각의 가죽이 필요하다.
똑같이 소등심 기준에서 이렇게 재단을 해야 기장 쪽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볼 쪽은 조금씩 늘어나.
이제 각각의 구두 조각을 공업용 재봉틀로 박음질하는 과정이 이어진다. 박음질의 간격이 고르고 일정한 일직선을 이룰수록 좋은 품질의 수제화를 만들 수 있다.
요게 이제 제갑 마무리입니다. 가죽면도 좋고,
마무리 작업을 할 때는 일일이 손바느질을 한다.
굵은 실은 미싱이 있는데 손으로 하는 만큼 맛이 좀 안 나죠.
다음은 신발에 가느다란 못을 박는 일이다. 이 못의 간격이 일정해야 나중에 신발을 완성했을 때 겉표면에 주름이 생기지 않는다. 다음은 대다리를 만드는 과정이다.
이게 대다리예요. 이게 이제 오늘의 신발의 키 포인트죠.
이름도 낯선 대다리는 신발의 중창과 밑 가죽 부분을 연결하는 작업을 말하는데 대다리 역시 한 땀 한 땀 정영수 사장의 손을 거쳐 꼼꼼하게 가죽에 붙인다.
구두의 몸체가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구두의 밑창을 만들 차례. 밑창 가죽이 얇으면 신발을 신고 걸었을 때 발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두툼하고 부드러운 가죽을 골라 신발 모양에 맞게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발의 모양과 신발에 맞게 다듬어준다. 기성화의 구두굽은 나무나 플라스틱으로 만들지만 수제화는 가죽을 여러 겹 겹쳐 가는 못을 박아 굽을 만든다. 가죽으로 만들어야 구두를 완성했을 때 무겁지 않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구두용 염색약으로 꼼꼼하게 마무리를 해주면 장인의 손길이 수십 번 지나 만들어진 명품 수제화가 완성된다. 하나의 수제화를 만드는데 열흘 이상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명장제화 작업실 한쪽, 수십 켤레의 수제화가 가지런히 놓여 있는데
제가 뜸뜸이 샘플할 때 먼저 나오는 신발 내가 한번 신어보거나 창소재 이런 게 새로 나오면 제가 하면서 신어보는 것도 있고, 하계절에 맨발로 신는 신발입니다. 여행 갈 땐 이렇게 가방 안에 넣어가기도 상어 옆 지느러미처럼 이렇게 맛을 냈는데,
예전 방식을 고집스럽게 지키면서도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수제화를 고민하고 있는 명장제화의 정영수 사장. 빠른 것만 찾는 요즘 시대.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수제화를 찾는 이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여러 가지 복합 요소가 있겠지만 수제화가 만들기 힘들고 소비자가 기다리지 않는다는 거죠. 맞춰놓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만들어 놓은 거 바로 신고 이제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서서히 일이 줄고 인력도 줄고.
하지만 정영수 사장은 성수동 수제화의 부활을 꿈꾸며 구두 만드는 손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느낌은 왜 이러고 있나 싶고 <laughs> 또 한면으로는 이루어낼 거다. 그런 희망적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좋은 구두는 꼭 값비싼 돈을 주고 산 구두이거나 유명 회사에서 만든 이름 있는 구두여야만 하는 건 아니다. 정성을 다해 만들어 내 발에 꼭 맞는 구두. 그래서 계속 찾게 되는 나만을 위한 구두일 것이다.